만해 한용운 스님의 열반 칠십 주기를 맞아 스님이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서울 성북동 심우장이 불자는 물론 지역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만해 한용운 스님의 생애와 심우장의 의미를 홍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의 북쪽에 있다고 해서 이름 지어진 성북동. 지금은 산등성이에 부자들의 대저택이 자리 잡았지만 천구백삼십삼 년 만해 스님이 심우장을 지을 당시 이곳은 북쪽 성곽 끝 깊은 산중이었습니다. 만해의 삶의 궤적은 생가인 충남 홍성에서 시작해 계를 받고 깨달음을 얻은 백담사와 오세암 등을 거쳐 말년에 이곳 성북동 심우장으로 이어집니다. 고불고불한 낡은 골목길을 지나 이르는 곳 심우장. 정면 네 칸, 측면 한 칸에 단출하면서도 정갈한 고택에 걸린 심우장 편액은 독립운동가이자 당대를 대표했던 서예가 오세창 선생이 썼습니다. 찾을 심에 소우자를 쓴 심우장. 뜻을 풀이하면 소를 찾는 집인데 동자승이 소, 즉 진리를 찾는 모습을 형상화한 십우도처럼 구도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오세암에서 깨달음을 얻고 산문을 나와 독립운동가이자 불교 사상가로 또 시인으로 당대를 호령했던 말년의 만해는 왜 자신의 주석처를 심우장이라 했을까? 일제말기 이광수 등 절친했던 문인들과 독립운동가들이 하나 둘 변절을 하던 시기, 독립운동이라는 만해의 화두는 아직 풀지 못한, 아니 찾지 못한 진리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 총독부를 쳐다보기 싫다며 일부러 북향으로 지은 심우장. 하지만 만해 한용운은 그토록 바랬던 조국 광복 한 해 전인 천구백사십사 년 오월 구일 성북동 심우장에서 입적했습니다. 첩첩산중은 시절이 변해 도시가 됐지만 고택에 서려있는 만해의 기개는 성북동 산자락의 푸르름을 더합니다. 성북동 심우장에서 BBS뉴스 홍진호입니다.